네, 논에는 이제 오늘이 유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입니다. 모내기는 이제 완전히 다 끝났어요. 그리고 이제 뚝방에 예, 들깨, 들깨 모종을 하기 위해서, 들깨를 심기 위해서, 들깨모를 심기 위해서 풀약으로 지금 초토화 시켰습니다. 풀약으로 풀을 초토화 시켰어요. 예. 지금 풀약으로 풀이 다 죽었습니다. 그럼 여기다 이제 들깨를 심는 거죠. 예. 예, 사실은 이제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. 예. 이 풀을, 풀을 잡는 쉬운 방법이 풀약인데, 사실 풀을 깎아주던가 이렇게 하면 시간도, 시간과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, 공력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하는데 안타까운 일입니다. 그러나 또 현실적으로 이 풀약이 아니면 어, 실제로 농사를 짓는 분들은 음, 농사 짓기 어렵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요. 예, 이쪽 이 성암천 옆에는 이제 또 여기까지도 이제 풀약을 쳐가지고 들깨를 심는 집도 있어요. 여기는, 여기까지는 지금 이렇게 풀약을 안 하는 거 보니까 여기는 들깨를 여기다 심지는 않나 보죠. 예.